함께 나누실 말씀 느헤미야 십 장 삼십이 절부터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계신 곳에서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또 우리 하나님의 집을 섬기기 위해 해마다 의무적으로 삼분의 일 세겔을 바치는 것을 규례화해서 진설병과 정기적으로 드리는 곡식 제사와 번제, 안식일과 초하루와 정해진 명절에 드리는 제물과 거룩한 물건들과 이스라엘을 위한 속죄제와 우리 하나님의 집의 모든 일을 하는 데 쓰기로 했습니다. 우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백성들은 제단에 땔감 드리는 일에 제비를 뽑아 각 종족에 따라 해마다 정해진 시간에 우리 하나님의 집에 나무를 가져와 율법에 기록된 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위에서 태우게 했고, 또 해마다 우리 땅의 첫 수확물과 모든 나-, 과일 나무의 첫 열매를 여호와의 집에 가져오게 했으며, 율법에 기록된 대로 우리 장자들과 우리 가축들의 처음 난 것, 곧 우리 양떼와 우리 소떼의 처음 난 것들을 우리 하나님의 집에 가져와 우리 하나님의 집을 섬기는 제사장들에게 주기로 했습니다. 또한 우리는 우리가 드릴 예물로 우리 밀의 첫 수확물과 모든 종류의 나무 열매와 새 포도주와 기름의 첫 수확물을 제사장들에게 가져와 우리 하나님의 집 방에 드리고 우리 땅에서 난 것의 십일조를 레위 사람들에게 가져오기로 했습니다. 레위 사람들은 우리가 일하는 모든 성들에서 십일조를 받아야 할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레위 사람들이 십일조를 받을 때는 아론의 자손인 제사장이 레위 사람들과 함께 있어야 하고, 레위 사람들은 받은 십일조의 십일조를 우리 하나님의 집에 있는 방들 곧 창고에 두기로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레위 사람들은 자기가 드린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거룩한 물건이 보관되어 있는 방, 곧 성전을 섬기는 제사장들과 성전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사람들이 있는 방으로 가져가도록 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집을 소홀히 하지 않을 것을 다짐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약 갱신을 하고 난 이후에 이제 성전을 섬기는 일에 마음을 모으고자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귀환을 보면 일 차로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성전을 재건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귀환을 통해서 에스라를 중심으로 이제 회개와 함께 이방 족속들과 결혼하는, 그래서 이것이 혼합주의로 문제가 되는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철저하게 또한 어, 이것을 가로막고 정리하게 됩니다. 삼 차 어, 귀환을 통해서 이제 느헤미야, 느헤미야를 중심으로 성벽을 재건하고 이제 종교적인 개혁을 하게 됩니다.
스룹바벨을 통해 재건된 이 성전을 이제는 그 안에서 제사드리고 하나님께 예배드릴 이 백성들이 말씀으로 새로워지고 회개와 서약으로 다짐을 합니다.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까지 잘 준비가 되었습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휴먼웨어, 즉 사람이 중요한 것이죠. 하나님의 터 위에 말씀을 통한 기준들을 준비하게 되고 이제 사람이 이것을 실천해야 하는 그런 다짐과 결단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섬기기 위한 자신들의 이런 규정을 세우고 실천할 것들을 결정합니다. 성전을 섬기는 일들에 대해서 결정하면서 첫 번째로는 종교세를 정하고 있습니다. 삼분의 일 세겔을 드리기로 규례화합니다. 하나님의 집을 섬기기 위해서 해마다 의무적으로 삼분의 일 세겔을 바치기를 규례화합니다. 출애굽 당시에 보면 이십 세 이상 남자들이 성소세로 인해 이분의 일 세겔을 바치는 것을 명령하였습니다. 이제 그것과는 별개의 어, 종교세를 또 결정한 것이죠. 삼분의 일 세겔을 날마, 해마다 의무적으로 바치는 것을 규례화하였습니다. 해마다 의무적으로 드렸기 때문에 그는 지속적으로 드려지게 되는 어, 또 성, 종교세이죠. 지속성을 어, 가능케 한 것입니다. 해마다 드리는 것이고 삼분의 일 세겔이 드려집니다. 성전 제사를 드리기 위해 필요한 재정을 위해서 어, 쓰여졌습니다. 어, 진설병과 정기적으로 드리는 곡식 제사, 번제, 그리고 안식일과 초하루와 정해진 명절에 드리는 제물과 거룩한 물건들, 이스라엘과 속죄제 우리 하나님의 집의 모든 일을 하는데 쓰기로 결정을 한 것입니다. 즉, 이 성전 제사를 드리기 위한 그런 필요한 재정들의, 재정들을 위해서 이 종교세를 드리게 됩니다. 함께 이것을 모두가 결정하여 나아갑니다. 이 제단에 태울 나무를 또 종족대로 제비 뽑아서 섬기기로 결정을 합니다. 즉 모두가 공평하게 섬기는 섬김입니다. 제단의 일입니다. 제단에 태워질 그 불을 위해서 그 땔감이 될 나무를 함께 종족대로 섬기는 것입니다. 제단을 위한 일이지만 제사장들이 다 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함께 이 일들을 하기로 결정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성전은 함께 힘을 모으고 함께 동참하고 섬기는 것입니다. 이 성소에서 섬기는 일, 이 성전에 섬기는 일, 이것은 제사장들의 일이지만 제사장들이 다 할 수 없기 때문에 모두가 함께하기로 마음을 모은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이지만 모두가 함께 동참하고 섬기는 것이죠. 저는 우리 교회가 이와 같이 함께 섬겨나가는 교회임에 감사합니다. 더욱 이와 같은 섬김들이 이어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일, 또 교회의 일, 일이지만 우리 모두가 함께 섬기며 나아가는 것이죠. 목회자들, 일부 리더들만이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함께 동참하고 모두가 함께 섬기는 것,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성전의 일이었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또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함께 모두가 나아가는 그런 동역과 동참의 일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이와 같은 함께 섬기는 교회임에 감사드리고 또 더욱더 우리가 이런 모습들이 이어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일부 누구에게만 이런 일들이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함께 지속적으로 이 섬김을 해나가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첫 수확물과 첫 열매, 첫 새끼를 드리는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다짐을 합니다. 또 장자까지 드리는 것을 어, 기록하고 있습니다. 첫 수확물, 첫 열매, 첫 새끼, 또 장자까지도 이 드리는 것을 함께 다짐하는데 율법에 따라 이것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모세를 통해서 이 율법에 따라 이와 같은 음, 것들이 정해져 있죠. 이것을 다시 한 번 더 이들이 다짐하고 결정을 합니다. 장자가 드려지는 것은 정말 장자를 바쳐진다라기보단 출애굽 당시에도 이 장자를 바치는 의미로 이 희생 제물로 대신해서 이 장자를 바쳤습니다. 즉 이것은 첫 생명의 결실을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의미이고, 이 첫 열매는 가장 의미롭고 소중한 것이기 때문에 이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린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가장 중요하고 가장 의미로운 것인데, 이것을 하나님께 바침으로, 하나님께 드림으로 하나님이 우리 주인 되심을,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심을 고백하는 마음인 거죠. 이 처음 드린 것은 제사장들을 위해서 쓰입니다. 소중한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마음으로 드려지고, 또 이렇게 드려진 이 첫 소산이 성전을 섬기는 자들을 위해서 쓰이고, 또 제사장들은 이 소중한 마음을 헤아리고 또 드려진 것들을 귀한 마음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또 네 번째로 제사장직을 감당하는 레위 족속들을 위해서 자신들의 소산의 십분의 일을 들여서 섬기기로 합니다. 레위인들은 성소를 섬기는 일에 집중해야 하기 때문에 또 이런 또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제사하는 이런 이런 일들을 위해서 집중해야 하기 때문에 다른 족속들, 다른 족속의 사람들의 십일조를 통해서 살아가야 하고, 또한 레위인들은 이 드려진 십일조 중에서 또한 자신들도 그, 그 바쳐진 십일조의 또 십일조를 내는, 그래서 하나님의 집을 섬기는 데 사용하도록 방과 창고에 두기로 하는 이런 결정을 합니다. 아름다운 선순환인 거죠. 제사장직을 감당하는 이 레위 족속들을 위해서 그것에 집중하도록 다른 족속들이 자신들의 소산의 십분의 일을 드리고, 또한 이 십분의 일이 드려진 이것을 레위 족속들은 또한 받은 것에 그것을 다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십분의 일을 또 하나님께 드리는 이런 아름다운 선순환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을 향해 드려진 예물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의 성전을 살리고 또 하나님의 사람들을 살리는, 또 하나님의 사람들은 자신들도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서 예물을 드리는 이런 아름다운 헌신과 아름다운 나눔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이루어지는 그런 결정을 하고 있습니다. 성전을 짓고 이제 성전을 향한, 성전을 섬기는 이 일을 위한 이런 모두의 동참과 헌신과 또 나눔과 이런 아름다운 모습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삼십구 절 마지막에 이렇게 이들이 다짐하고 어, 결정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집을 소홀히 하지 않을 것을 다짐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집을 소홀히 하지 않을 것을 다짐했다. 이들의 마음의 다짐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이 성전, 하나님의 집을 아름답게 짓고 이것을 우리가 소홀히 하지 않을 것을 다짐했다. 여러분, 마음이 중요한 것이죠. 최고의 하나님을 위해서 최선의 마음을 다하는 것, 이것이 능력이고 이것이 축복인 것입니다. 여러분, 유럽의 교회들을 보셨을 것입니다. 여러분, 아름다운 그렇게 성전을 지었지만, 아름다운 그 교회를, 건물을 지었지만, 여러분, 그것을 섬기고자 하는 사람들이 다 사라지고 떠나가 버린 교회. 여러분, 그것이 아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을 다시 재건하고 성벽을 재건하고 나서 이 성전을 향해서 나아가는 이들의 마음이 하나님의 집을 소홀히, 소홀히 하지 않을 것을 다짐했다라는 이 다짐의 고백이 오늘 우리에게 마음에 새겨지게 됩니다. 마음이 중요한 것이죠. 여러분, 교회 공동체 향해서도 하나님 향해서도 우리의 마음이 중요한 것이에요.
여러분, 아무리 교회 건물을 아름답게 지어도 여러분 교회 이, 이 건물 안에 있는 예배자들이 중요한 것이고 예배를 섬기고 예배를 드리는 그 모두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서 소홀히 하지 않기를 다짐하는 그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냥 누군가 일부의 헌신과 섬김을 통해서 나는 그냥 누리겠다 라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 함께 마음을 모아 하나님을 향한 마음으로, 여러분 우리가 마음에 다시 한번 새겨야 되는 것은 우리가 드리는 헌금, 우리가 드리는 헌신, 우리가 하는 그 모든 마음 모으는 그 일들이 여러분 교회를 위한 일도 아니요, 또 어떤 일부 사람들을 위한 일들도 아니요, 목회자들을 위한 일들도 아니요, 이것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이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 마음이 우리의 중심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집을 향한, 하나님을 향한 그런 마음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서 흐려지지 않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의 예배의 마음이 또 하나님을 향한 이 마음이 소홀해지지 아니하고 더욱더 마음을 모아가고 또 모두가 함께 마음을 모아 나아가는 그런 아름다운 하나님의 공동체, 그런 예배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나와 우리가 중요한 것이죠. 나의 마음의 중심이 중요하고 우리 모두 마음의 중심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예배를 위한 환경, 좋은 시스템이 필요하고 중요하겠죠. 하지만 이와 같은 하드웨어와 이런 소프트웨어, 예배를 위한 어떤 장소, 또 예배를 위한 어떤 시스템, 또 예배 공동체를 위한 어떤 그런 하드웨어적인 또한 어떤 시스템과 조직적인 이런 것들도 중요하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인 나와 우리가 중요한 것이에요. 여러분 사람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건물을 아름답게 지어도 아무리 좋은 환경과 시스템 만들어 두어도 여러분 그 안에서 예배하는 예배자의 마음이 또 그 예배 공동체로서의 그 공동체성의 그 중심이 온전하지 않다면 여러분 그래서 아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최고의 하나님을 향해서 최선의 예배와 섬김과 헌신으로 나아가는 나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런 아름다운 예배자가 되고 또 그런 아름다운 예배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 개인 개인이 마음을 다한 하나님을 향해서 소홀한 마음을 품지 아니하는 최선을 다하는 마음의 예배자가 되기를 바라고 또 우리가 그렇게 모여있는 최선을 다하는 예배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향하여 전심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